볼게요. 이거 그냥 오답 싹 다 할게. 건우랑 지호 보고. 오늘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냐? 이거 다 하면 얘들아 이거 책 싹 다 한번 오답 점검하고 책 마무리 짓자. 알겠죠? <laughs> 올해도 끌었다, 그지? 음. 일 번 보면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? 이제 좀 감 오잖아. 그지? 처음에 얘 먼저 볼까? x 플러스 이와이가 얼마여야 돼? 오. 왜?
X자 곱하기
어, 일이랑 등, 등식이 성립하니까요, 그지? 어, 얘가 일이려면 얘가 오여야 될 거 아니야. 그죠? 그 다음에 이와이 플러스 삼제트 얘는 얼마여야 돼요? 그렇지. 그 다음에 삼제트 플러스 x는? 맞아요? 뭐야? 맞아요? 됐어요? 음, 그래. 이거 두 개 연립하자. 어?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얘 똑같은 거 나오니? 잠깐만, 나 지금 식 제대로 썼어? 아, 다른 거구나. 에, 이거 두 개 연립하자, 얘들아. 빼자. 어, 이거 두 개 빼면은 뭐 나와요?
X 마이너스 삼
그렇지. 엑스 마이너스 삼제트는
칠.
칠이죠. 그 다음 얘랑 연립하면 딱이지, 아주. 더할게. 더하면. 더하면 뭐 나와요?
이엑스는
이엑스는 이. 그럼 x는 일, z는 자냐? 어디다가 대입해도 상관없잖아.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죠? 그 다음에 그러면은 내가 y값 구하려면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네, x값. y 얼마? y 이야? x, x에다 일 대입하면? 어, 미안해. 됐어요? 어, 이거 다 더할 수 있죠? 이거 엄청 쉽지, 얘들아? 필수보다 쉽네, 필수보다 실전이. 이런 게 어렵죠? 연립방정식. 자, 일단 첫 번째 식 어떻게 할래?
인수분해.
인수분해 할 거야?
안 돼요.
인수분해 안 되잖아. 그치? 인수분해 안 되면 첫 번째 거 일단 건들지 말자. 밑에 거 볼까요? 얘들아, 밑에 거는
치환.
치환하자. 치환하면 인수분해 될 것 같은 느낌 팍팍 오죠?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치환할게. 뭘로 치환할까? T? 멋있어 보였어? T로 치환할게요. 그럼 식이 바뀌지. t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사는 영. 그러면은 t 마이너스 불러 사 곱하기
티 마이너스
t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t는 사 또는 일이네요. 음, t가 뭔지 알잖아. t가 x 마이너스 y라며. 그럼 얘들아 x 마이너스 y가 사일 때 한번 풀어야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x 마이너스 y가 일일 때 한번 풀어야 되죠. 어디다가 지금 위에 식에다 이쁘게 대입할 거야. 한 문자로 정리하는 게 제일 좋겠다. 얘는 x가 사 플러스 y일 때, 얘는 x가 일 플러스 y일 때. 어, 이대로 저거 식에다가 대입해줄게. 첫 번째 식에다가 내가 저건 안 건드렸으니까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사에다가 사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y제곱은 십육인가요? 잘 따라왔어? 이거 정리하면 얘들아 사 와이제곱 사 와이제곱 없어지지? 그죠? 여기서 지금 팔 와이에다가 사 곱하니까 삼십이 와이에다가 십육에다가 사 곱하니까 육십사가 십육. 따라왔어요? 어차피 사 와이제곱 없어질 거니까 계산하면. 됐어? 어. 그럼 얘들아 얘는 삼십이 와이가 얼마인 거야? 마이너스 사십팔이야? 잘 따라오고 있어? 그럼 얘들아 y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
이분의 삼.
이분의 삼? 십육, 어, 이분의 삼이네. 됐어요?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x 얼마야? 아, x 구할 필요도 없다, 그지? 왜? 조건에서 뭐래?
팔 와이.
아니, 그 앞에 거 읽어야지. 조건에서 어, 양수 엑스와이라고 했는데 이미 음수가 나왔으니까 볼 필요가 없어. 알겠지? 그 다음 그럼 이거 볼게. x가 일 플러스 y일 때. 위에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사에다가 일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제곱이 십육인가요? 사 와이제곱 또 없어지지 얘들아? 그 다음 여기서 플러스 이 와이인데 사 있으니까 팔 와이 플러스 사. 얘가 십육이라는 거지? 제곱하면 일인데 앞에 사 있으니까. 이 정도 암산할 수 있잖아. 괜찮죠? 그럼 여기다 팔 와이가
십이.
십이, y는
삼분의 이분의
이분의 삼이겠죠? y가 이분의 삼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x는 이분의 오. 잘 곱해. 팔이랑. 할 수 있죠? 어렵지 않지 얘들아? 밑에 거 딱 치환하는 거 누가 봐도 보인다 야, 그치? 자, x 더하기 y는 이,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라는 식이 있는데 얘들아 실근을 가져야 된대. 얘들아 일단 이렇게 연립방정식인데 너무 착하게 일 차랑 이 차 줬잖아. 어떻게 할 거야? 대입해야지. 그지? 어, y를 바꾸자 이번에. y를 바꿔 쓸게요. y는 이 마이너스 x 맞아요? 음, 밑에다가 대입해줄게. 밑에 대입해주면 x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x제곱은 a겠네? 그치? 이거 식 정리하면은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a는 영 이렇게 써도 되죠. 일단 얘가 어때야 된대? 실근을 가져야 된대. 일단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조건.
판별식 D 영보다 크거나 이상.
판별식 d가 그렇지, 영 이상. 그죠? 내가 이 차 방정식 만들어 놨으니까 판별식 쓸게요. 판별식은 b제곱
십육.
마이너스 사 에이 씨 얘죠? 어, 얘가 영 이상이어야겠네, 얘들아. 됐어, 여기까지? 그럼 얘는 십육 마이너스 팔십사 삼십이 플러스 팔 에이가 영 이상인 거 맞아요? 그러면은 팔 에이가 얼마냐면 얘가 마이너스 십육 넘겼으니까 십육 이상이니까 a는 이 이상. 등호까지 잘 넣어야 되는 거 알지? 자, 얘들아 이거 무슨 문제인지 감 오는 사람. 무슨 문제일까? 뭐, 뭐, 뭐? 무슨 문제야? 이거 무슨 문제예요? 뭐? 부정방정식이지. 부정방정식 기억나야 된다고 했어. 부정방정식 혹시 실수 범위 줬을 때 어떻게 바꿔서 푸는지 아는 사람? 부정방정식 얘들아, 부정방정식이 뭐야 근데?
앞으로.
문자가 식보다 더 많은 거. 어. 얘들아 원래 문자 한 개, 문자 두 개면 식 두 개여야 되잖아. 그치? 문자가 세 개면 식이 세 개여야 돼. 안 그러면 문제를 못 풀어. 근데 부정방정식은 식을 안 주는 대신에 범위를 줄 거라고 했잖아요. 그치? 얘들아 정수 범위를 줄 때가 있고 실수 범위 줄 때가 있다고 했지. 정수 범위 줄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했지? 기억나는 사람? 건우 기억 안 나? 기억나는 사람 없어요? 정수 범위일 때 어떻게 푸냐? 진짜 이렇게 내 말을 열심히 듣는 사람이 없다고? 아무리 일주일 만이라고 해도 그렇지. 없어요? 지연이 기억 안 나요? 기억나는 사람 없어? 서연아, 기억 안 나? 주은이도? 다들 눈을 피하는 이다연. 얘들아, 이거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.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 형태. 그래서 강제로 인수분해를 한 거야. 처음 들어? 아니잖아, 그지? 얘들아, 그 다음에 실수 범위에서 어떻게 풀까? 실수 범위에서.
말해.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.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. 완전 제곱식 형태. 어, 근데 보통 실수 범위는 진짜 안 주거든? 진짜 나도 이, 진짜 몇, 몇 문제 못 봤는데 이 문제 보고 깜짝 놀랐어. 이 문제가 어디도 있냐면 이네 센이라는 문제집에 내가 말했잖아. 센이라는 문제집에 C단계에 이 문제가 똑같이 있어. 그 센이라는 문제 C단계는 뭐냐면 니네 한 문제도 못 건드릴걸? 내가 그 문제에서 니네가 한 문제라도 푸는 순간 진짜 내가 배워야지 니네한테. 못 풀어. 니네가 못 풀 정도로 지금 솔직히 우리가 엄청 잘하는 건 아니잖아. <laughs> 그치? 못 푸, 못 풀어 잘. B단계도 되게 학생들이 많이 틀려오고 조금 심한 문제 하려면은 보통 선생님이, 선생님들이 C단계까지 건드는 선생님들이 있고 안 건드는 선생님도 있고 우리 학원은 건드는 반이 있고 안 건드는 반이 있거든. C단계 문제랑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. 그 정도로 좀 난이도가 좀 있는데 자, 실수 범위에서 얘들아 이런 형태를 만들 거야. 완전 제곱식 형태라고 하지. 내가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얘들아 어떤 실수의 제곱인데 더해서 영 나왔다는 건 얘가 뭐라는 거야? 얘는 어 이걸로 풀러 그래. 이걸로. 그럼 봐봐 얘들아, 지금 딱 봐도 지금 완전 제곱식 만드는 게 엄청 빡세 보이지? 그지? 음, 일단 얘들아 좀 더러운 거 일단 x제곱, y제곱 이런 거 일단 내가 잘 못 봤으니까 얘네 냅두고 x제곱 있잖아. x제곱이랑 얘들아 구와이제곱으로 내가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엑스와이의 계수가 뭐가 필요하지? 이건 생각할 수 있지 않냐? 어? 내가 얘들아 지금 내가 x제곱이랑 구와이제곱으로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가운데 엑스와이 뭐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x제곱 더하기 뭐 구로 가운데 무슨 일 차항으로 내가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 있잖아. 뭐 필요하지? 보통 뿔마 육 엑스가 필요하잖아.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. 여기 y제곱만 붙어 있는 거야. 그럼 내가 여기다가 뿔마 육 엑스와이가 있으면 딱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. 엑스와이 있는 게 뭐 있나 봤더니 여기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가 있지. 그래서 얘를 내가 플러스는 못 만드니까 너무 숫자 커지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이렇게 여기다 쓸 거야. 근데 얘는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였잖아. 그지? 그러면 내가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써줘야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가 되는 거지. 걔를 쪼갠 거야. 마이너스 육이랑 마이너스 이로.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일 그대로 써줬어. 는 영 이렇게. 됐어? 음. 그러면 내가 일단 완전 제곱식 묶이죠? 얘네는 묶이잖아, 얘네는. 그지? 얘네 완전 제곱식 어떻게 묶여요?
X 마이너스 삼 와이.
어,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, 그지? 그 다음에 얘들아, 얘네도 묶인다?
엑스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. 이거 전개하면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일 나오잖아. 그치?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볼 수 있어야 돼, 니네가. 알겠지? 문장 앞에서 추가됐다고 해서 못 만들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럼 이제 완전 제곱식이지. 내가 뭐 하나 더하거나 빼지 않아도. 이해됐어? 일단 이렇게 딱 바꿔놓으면 어떤 실수의 제곱을 더해서 영 됐다는 건 얘가 뭐라는 거라고? 영. 얘도? 영. x가 삼 와이거나 또는 엑스와이가 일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. x가, 아, 아니지. 또는이 아니지. x가 삼 와이고 엑스와이도 일이어야지 얘네가 영인 거지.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어야 돼. 그지? 또는이 아니야? 이 차 방정식 답처럼 또는이라고 쓰면 안 되지. 그지? 그럼 x가 삼 와이라는 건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삼 와이 제곱이 지금 일이라는 거네? 그치? 그럼 y제곱이 얼마라는 거 알려주는 거야? 삼분의 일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네. x제곱은 얘들아 구 와이 제곱이지? 지금 어차피 문제에서 x제곱이랑 y제곱만 지금 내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? 대입해주면 되겠네, 이제. 얘는 그러면은 구 곱하기 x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어? y제곱이 삼분의 일이니까 삼. 그 다음 y제곱 삼분의 일. 이거 계산하면 돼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어렵지? 이러면 나오면 못 푸는 거야, 이제 학생들이. 알겠죠? 어쨌든 이거 기억만 해도 뭐 성공이지 않을까 싶어. 그렇게 난이도 있는 문제니까. 그리고 실수 범위에서 부정방정식이 잘 안 나와. 알겠지? 이런 문제 하나가 있었다라는 거 그냥 방, 풀이 방법 정도는 기억하세요. 그 다음에 오 번 볼게요. 자, 일단 이거는 이 차식이랑 이 차식이네요. 어, 어떻게 풀까? 가장 먼저 뭘 없애는 게 좋을까? 상수항을 없애자. 밑에다가 얼마 곱할까? 어, 밑에다 한번 이 곱해볼게. 일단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다가 이 곱하면 뭐예요? 이 엑스제곱 어? 그렇지. 이대로 빼볼게, 얘들아. 상수항 없애자. 음, 이대로 빼면 뭐 나와요? 이 엑스제곱 어? 은 영 이렇게. 얘 인수분해 돼야 되는데 이 일에 삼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죠? 어, 그럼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영 맞아, 얘들아? 여기 와이와이 있는 거야. 아, 여기가 엑스와이잖아. 이해가? 그럼 얘들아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죠. 그 말은 y가 이 엑스거나, 그치? 두 번째 x가 삼 와이거나 됐어요? 어, 그냥 이렇게 놓고 풀자. 한 문자로 이렇게 뭐 바뀌어져 있는데 뭐. 어. 그러면 나 y가 이엑스라는 건 어, 둘 중에 밑에다가 대입할까? 밑에 식이 더 편해 보이지? 밑에다가 대입할게. y가 이엑스라는 건 x제곱 마이너스 y가 이엑스니까 이엑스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제곱 이거 맞냐? 얘가 삼 이런 말인가? 됐어? 이거 마이너스 x제곱에 사 엑스제곱이니까 삼 엑스제곱이 삼 맞아? x제곱은 일이죠? x는 뿔마 일이야. 그럼 x가 일이면 y는 이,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 하나 얻었어요. 이게 위에 거에도 성립하는 거 맞지? 위에 거에도 성립하는 거 맞죠? 음, 확인 안 해봐도 되겠지? 그 다음에 나 이거 볼게. 이거 볼게. 지금 x가 삼 아이일 때 보자. x가 삼 아이일 때 또 밑에 거에 대입해 볼게요. x가 삼 아이일 때면 구 와이 제곱에, 그죠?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에 플러스 와이 제곱이 삼이라는 거네? 그치? 그럼 얘는 얼마냐면은 육, 칠? 칠 와이 제곱이 삼인 건가, 얘들아? 그럼 와이 제곱은 얼마냐면은 칠분의 삼이죠? 어, 왜 이렇게 힘들어? 그럼 y는 얼마냐면 얘들아 얼마야? 뿔마 루트 칠분의 삼이지. 그래서 어차피 지금 보기에 다 정, 다 자연수로밖에 없잖아. 이거 계산할 필요 없겠다, 그지? 왜냐면 부호도 똑같을 거니까 사라지지도 않을 거고. 어, 이거 계산하지 말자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구하면 되잖아. 그죠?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뭐 있어? 삼밖에 없지 뭐. 이건 풀 필요도 없지. 보기 한번 보고 생각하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육 번 볼게. 자, 연립방정식의 해를 x는 알파, y는 b라고 할, a랑 b라고 할 건데 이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? 일 차랑 이 차잖아. 그치? 뭐 하는 게 좋겠어? 대입. y는 삼 마이너스 x. y 자리에다 삼 마이너스 x 대입하자. 음. 그럼 얘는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삼 마이너스 x에 더하기 삼 마이너스 x제곱이 칠. 이렇게 쓸 수 있겠네? 그럼 쭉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칠 맞아요? 잘 따라왔어? 그러면 다 x제곱 x제곱 없어지죠? 그 다음에 x제곱에 얘랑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칠 넘기면 플러스 이는 영 맞냐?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죠? 뭘로 돼?
마이너스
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x가 이 또는 일이에요. x가 이 또는 일이면 얘들아 y는 얼마야? x가 이면?
일. x가 일이면 이. 어차피 둘이 더하면 똑같네. 그죠? 음, 상관없다는 거. 자, 자연수 엑스와이라는 말이 있어요. 자연수라는 범위 줬을 때 신경 써야 돼. 엄청 좁은 범위 준 거라고 했어. 어, 또 뭐야. 얘들아, 이거는 봐봐봐. 이거 엑스와이 더하기 x 더하기 y가 일단 십구라는 거 줬고, 얘들아, 이거 엑스와이로 묶이지? 묶이면 뭐야? 어, 얘가 팔십사라는 거지. 그치? 그럼 얘들아, 우리 이거 치환하자? 치환하기 딱 좋지 않아? 뭘 치환할 거냐면 엑스와이를 large A로 치환하고 x 더하기 y를 large B로 한번 치환할게. 잘 따라왔어? 그러면 이거 식이 어떻게 돼? 어, A 플러스 B는 십구. 밑에 거는? A, B는 팔십사지. 그러면 나 이거, 이거는 정리하기 편해 보이지 않아? 위의 식을 어떻게 할까? 대입하는 게 좋겠지. 한 문자로 정리해서. 연이 잘 따라오고 있어? 소연이 잘 따라오고 있지? B는 십구 마이너스 A잖아요. 이거 대입하려고 밑에 거에다가. 밑에 거에 대입하면 A 곱하기 십구 마이너스 A는 팔십사지. 그치? 그럼 얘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구 에이는 팔십사. 이쪽으로 넘길게. 최고차항에 음수 있는 건 별로니까. 그럼 A제곱에 마이너스 십구 에이에 플러스 팔십사는 영이겠네, 얘들아? 이거 인수분해 뭘로 되니? 찾아. 팔십사 되는 거 뭐 많지 않잖아.
이십일, 이. 아, 아, 뭐래.
<laughs> 뭐 있어요? 십이랑 칠. 십구 딱 되잖아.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치? 그럼 A가 지금 십이 또는 칠이지. A가 뭔데? 엑스와이잖아. 엑스와이가 십이거나 또는 칠이라는 거지. 엑스와이가 십이 또는 칠. 엑스와이가 십이면 얘들아, 여기다 뭐 B가, B가 X 더하기 Y지. 그럼 B가 얼만데 엑스와이가 십이면? 칠. 엑스와이가 칠이면 B는 얼만데? 십이지. 맞아? 응. 얘들아, 근데 지금 자연수 엑스와이, 엑스와이여야 된다고 했다? 그럼 얘들아, 지금 곱해서 칠 되고 더해서 십이 되는 자연수가 있어?
없잖아. 일, 칠로 어떻게 만들 건데, 자연수로. 그쵸? 근데 얘들아, 얘는 있지? 그지? 곱해서 십이 되고 더해서 칠 되는 거 뭐 있어? 삼, 사. 너무 뚜렷하게 있지, 자연수로. 그쵸? 그래서 얘들아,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구 더하기 십육 요거 해주면 되겠네. 삼, 사라는 게 확실하니까. 됐어요? 어렵지? 어렵지. 이거는 야, 저번에 필수를 잘 고쳤다면 이거 실전 잘 풀 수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얘는 뭐 필수보다도 쉽네. 공통근 알파를 갖는데. 얘들아, 공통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제일 먼저 뭐 할까? 그렇지. 대입 먼저 할게요. 왜? 공통근이라는 건 대입하면 성립할 거니까. 그지? 첫 번째 식에 대입해주면 알파 제곱 더하기 에이 알파 더하기 삼은 영이라는 식이 될 거고, 그 다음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해주면 알파 제곱 더하기 삼 알파 더하기 에이는 영이라는 식이 되겠네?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? 어, 뺄게요. 다 기억나지? 뺄게요. 빼면 얘들아 이거 없어지고 얘네는 알파로 묶으면 에이 마이너스 삼 알파에 플러스 삼 마이너스로 끄집어내서 마이너스 원래 삼 마이너스 에이인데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써도 돼? 잘 따라왔어. 원래 삼 마이너스 에이인데 플러스인데 내가 마이너스 끄집어낸 거야. 그러면 또 묶이죠? 에이 마이너스 삼으로. 에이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얘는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네 얘들아. 그럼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인 거지. 그치? 얘가 영이려면 에이가 삼이거나 또는 알파가 일이어야 되는데 둘 중에서 하나는 안 되는데? 뭐가 안 돼요? 에이가 삼인 건 왜 안 돼? 어? 뭐해서요? 식이 똑같아지면 왜요? 근이 공통근이 한 개 나오는 게 아니고 두 개가 다 나오는데 그 두 개가 다 공통근이 돼버리니까 안 되지. 기억나? 시원이 기억나? 지연이 기억나니? 그래서 일단 에이가 삼이면 안 돼. 알파만 일이어야 돼 지금. 그럼 공통근 일단 알파 하나 찾았어. A 값은 어떻게 구할까? 어, 대입해주면 되지. 대입해줄게요. 그럼 얘는 일 더하기 A 더하기 삼은 영 나오겠네 얘들아. 따라서 A 얼마? 마이너스 사. 얘랑 얘랑 이쁘게 잘 더할 수 있지? 고치자. 이 쫙 고치고.